We are glad to inform you that today's match day programs are available from stands located by the gates.
게임 플레이. 컨디션 표시.
I'm sure they will make fine souvenirs.
아, 이렇게 바꾸는 거구나. 이거 선수 어떻게 바꾸는 거? 아, 일단 그냥 할게요. 아유, 경기로. 자, 그러면 위닝 <laughs> 이플레이 풋볼 첫 온라인 매치입니다.
오늘 경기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대 토트넘. 많은 분들이 기대하시는 매치업이죠.
근데 느낌이 좋아요.
경기를 찾아주신 서포터들의 환호가 들리고요.
아니, 제가 이길 것 같아요.
분위기가 고조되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는 맑은 가운데 야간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왜냐면 이제 처음 하는 게임은 내가 좀 적응이 빨라. 점점 실력이 내려가거든요.
오늘 경기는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 보내드리겠습니다.
그 이후로. 그래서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laughs> 제가 이길 것 같아요.
킥오프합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대 토트넘.
뭐야? 첫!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아까 했던 족발당수 이거 써야죠. 이렇게 지금처럼. 아, 이거 바로 꺾는 게 잘 안 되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마커스 래시포드. 자, 역습 기회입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안 돼! 아이씨!
이야, 흐름 좋아요.
안 돼!
헤더!
아우!
한 번 더 슈팅!
아!
다시 한 번 슈팅!
<laughs> 오만 계속해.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아, 오늘 운 좋다.
아, 초반부터 거침이 없어요.
지금 승리의 여신이 그냥 제가 이기려고 하는 것 같아요, 지금.
오늘 경기는 보는 눈이 즐겁겠는데요.
입 털면 안 되는데 입 털게 되네요. 방금 완전 골인데.
끊었습니다.
아, 2대1 되나?
호이비에르
잠깐. 아, 왜 이래, 이거?
가로챘습니다. 자, 치고 올라갑니다.
첫, 자, 좋아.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좋아, 좋아, 좋아. 케인 좋다.
자, 역습인데요.
슛!
열렸습니다. 1대1 상황.
아, 케인인데.
스루패스로 슈팅 기회를 만들어봤지만 들어가진 않습니다.
자, 헤딩 떨구고.
하나하나 만들어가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찔러주는 패스 굉장히 효과적이죠.
아, 위험한 상황이었지만 역습을 잘 막았습니다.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저 왜 이렇게 빠르냐? 래시포드냐?
역습에 뛰어난 팀을 상대할 적에는 항상 역습을
슛! 막아냈습니다.
멋진 선방이에요.
아니, 근데 호날두가 이거 벌써 여기 들어와 있대.
좋은 플레이였습니다.
최신 패치 됐네, 완전히. 헤딩 떨구고. 아, 이런.
끊어냅니다.
R2가 대시라는 걸 잊지 말아야 되는데. 아.
가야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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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지, 가야지.
끊었습니다. 브루노 페르난데스.
이거를 내가 수비를 직접 가야 되니까 옛날엔 그 뭐가 됐는데,
스루 패스. 여기서 재치 슈팅! 좋은 스루 패스였지만 골로 연결되진 않습니다.
예, 수비 방식이 일단 옛날 방식이 아니에요, 지금.
수비 라인 뒤쪽을 잘 노렸습니다.
원래 네모 버튼 누르면 컴퓨터가 알아서 좀
상대의 빠른 역습 잘 막았습니다.
맞습니다. 조금 전의 역습처럼 상대가 수비만 하는 게 아니라 역습을 노리고 있다는 걸 잊으면 안 돼요.
들러붙어 주는데 안 들러붙네? 헤딩 떨구고 내꺼 위로.
그런 의미에서 공격을 펼칠 적에도 시간대나 위치를 염두에 둬야 하겠죠.
자, 앞으로.
손흥민,
그래서 이리로 기어 들어가야 되는데 스루 넣고. 아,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측면을 따라서 공을 보냅니다.
이렇게 수비 잘 안 될 땐 그냥 뒤로 후진 수비하면 돼요.
자, 좋은 볼인데요.
후진 수비.
좋은 진짜 갑니다. 다시 한번 슛!
아니 이거 진짜
이어지는 공세 골입니다.
걷어내기가 예전처럼 안 되네. 아, 진짜 저 정도 안 들어갔으면은 걷어내야지.
호날두 수비를 따돌리는 좋은 움직임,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한 번, 두 번.
아, 수비가 흔들렸던 것 같습니다.
아니 저게 왜 계속 호날두 앞에 떨어지냐고.
평소라면 저런 위험 지역을 열어주지 않거든요. 열린 공간에서 확실하게 골을 만들어내는 득점력이 빛난 순간이었어요.
And he's done it! It's a goal thanks to...
아, 질 것 같습니다.
After 22 minutes is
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선제골로 앞서 나갑니다.
첫 게임 이거 승리로 하고 싶은데 나도.
스코어 1대0.
Cristiano Ronaldo.
선제골을 넣고 나면 여유가 생기고요.
그러니까 말이 그렇지 저 아저씨도 저기 저 위닝 했던 사람이에요 지금 분명.
그 여유가 좋은 플레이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그 기세가 두 골.
안 봐도 비디오야.
해리케인! 다시 한번 막아냈어요.
플레이가 21 하던 사람이야.
계속해서 멋진 선방 보여주는데요. 골키퍼의 활약이 눈부시네요.
자, 카운터 시도 받을 수 있을지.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자, 아니 받을 사람 없어?
해리케인 열렸어요. 해리케인!
아, 이거 저 정도 거리에서 이제 안 통하는구나.
이 슈팅은 아깝네요.
공 튕기지도 않네.
중거리 슛이 특기인 선수답게 공간이 열리자마자 멋진 슈팅을 보여주네요.
스루 패스. 뒷공간 노렸지만 호흡이 맞지 않습니다.
오! 오!
델리알리
델리알리.
찍어 찾은 공.
아,
패스가 조금 길었네요.
치면 안 되는데.
역습입니다. 마커스 래시포드
오오오. 아, 수로 들어가겠다. 아, 이런. 오, 또 저기로 가려고 그래.
끊어냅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탄탄한 수비를 보여줍니다.
이런 젠장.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수비 난이도가 <laughs>
잘 막아냈습니다.
멋진 선방이에요.
미쳐버리겠네.
잘 막아냈습니다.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아니, 내가 직접 가야 되다니. 원래 컴퓨터 보냈는데 저쪽으로.
폴 포그바 왼쪽 잘 봤습니다. 뒷공간으로.
아, 볼 좋네요.
뭐야?
아, 간발의 차였습니다. 토트넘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흥민이한테 공이 안 가는구나.
수비가 붙었습니다.
아니, 왜 가?
아, 찬스입니다. 열렸습니다.
저기서 저걸.
슛! 골포스트를 맞춥니다. 골!
비참합니다. <laughs>
두 점 차로 벌어집니다.
아니, 더 강팀 할 걸 그랬나?
마커스 래시포드 흘러나온 볼을 밀어넣습니다.
아닌데, 토트넘도 이게 절대 나쁜 팀이 아닌데 지금.
세컨 볼을 미리 예측하는 센스가 만들어낸 골이죠.
아, 뭐야, 왜 또 갖다 바쳐.
옵사이드 라인을 염두에 두고서 차분하게 플레이했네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추가골을 넣었습니다.
공 뺏기가 이게 너무 어렵네요, 이거.
점수 2대 0입니다.
맨체스터
슛! 요리스 몰아붙입니다.
아니, 뭐가 이렇게 공 뺏기가 어려워.
들어갑니다.
<laughs>
또다시 골을 기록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초반부터 이기겠다고 자꾸 말을 이렇게 하면은 안 돼요.
호날두 키퍼가 쳐낸 공 다시 집어넣습니다.
이게 이렇게 벌 받는 거야. 이게 사람이 겸손해야 돼.
키퍼가 쳐낸 후에 어떻게 할지를
여기서 전반전 끝났습니다.
아, 이런.
And a quick reminder today, everybody, to make sure to put any litter in the bins provided.
이거 뭐야?
Thank you for your cooperation.
아, 게임 플랜. 아, 능력치 보는 게 어떻게, 뭐지? 아, 이렇게 보는 거구나. 컨디션 최악이구만. 컨디션이 왜 이래? 아, 이렇게 바꾸네, 벤치 멤버랑. 그러면, 아, 모르겠다. 아, 일단 진 게임이긴 한데요?
후반전 시작됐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수비가 뭔지 보여줍니다.
그냥 오늘은 그냥 배우는 걸로.
브루노 페르난데스,
쩌!
손흥민, 자 카운터 시도.
손흥민.
델리알리 뒷공간을 노립니다.
델리알리 옆으로 열어주고, 케인.
아, 찬스입니다.
아,
이 패스는 그대로 골키퍼에게.
어어어어. 아, 수비가 어려워, 수비가. 아니, 수비가 왜 다 비키냐.
때립니다.
<laughs>
아, 완벽한 찬스였는데요.
슛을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드리블이 상당히 좋았어요.
이거 아무래도 그 트레이닝 모드 가서 수비만 좀 따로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안 좋아. 수비가 너무 안 좋아, 지금. 수비를 하는 법은 정확히 잘 모르겠어요.
은돔벨레 끼워서 주는데요.
뭐 여기까지는 아는데, 아, 공격은 그나마 좀 될 것 같은데, 아, 수비가 어렵네.
브루노 페르난데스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아니, 왜 미쳐버리겠네.
슛!
어? 아니, 왜 안 뺏겨?
치고 올라갑니다. 뒷공간으로 슛! 아, 아쉬운 장면이네요.
와, 이것도 골이에요, 사실.
좋은 위치에서 슈팅을 시도해봤지만 제대로 걸리질 않았어요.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70,987.
더! 아,
전방으로 길게. 자, 역습인데요. 공간을 노립니다.
뚫렸다, 스루.
낮게 깔리는 공. 그대로 키퍼에게 넘어갑니다.
한 골이라도 좀 넣어보자, 한 골만.
자, 역습 기회입니다. 들어가 볼까요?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아,
케인 온사이드. 안쪽으로 띄우고 데헤아 직접 해결했습니다.
아유. 이거 많이 끝나가는데, 지금.
슛! 골!
한 골 만에, 한 골 만에 그냥, 만회라기보다는
앞으로 두 골만 더 넣으면 동점입니다.
한 골 넣네요. 띵겨, 띵겨, 띵겨. 지고 있어가지고 별로.
공간을 너무 쉽게 내줬습니다.
그렇죠. 지금처럼 열린 공간을 파고들다 보면 자연히 득점 확률이 올라가거든요. 틈을 놓치지 않는 순발력과 판단력도 빛이 났네요.
족발! 헛! 족발!
토트넘 앞으로 두 장 남았습니다.
아니, 안 뺏겨. 아니, 참. 진짜 겨우 뺏은 황금기회였는데.
마커스 래시포드 스루 패스합니다. 연결되지 않습니다.
아, 70분. 빨리, 빨리, 공 빨리 주세요.
아니, 이게 참.
호날두
또 스루 넣겠지, 스루 넣겠지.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자, 갑니다.
아, 스루
낮게 잘 노려봤습니다.
골인가?
낮게 깔린 슈팅이 상당히 위협적이었죠. 잘 노렸어요.
토트넘 대처가 좋았습니다.
또
먼저 좋은 공격을 펼쳤지만 상대 역습에 슈팅까지 허용했어요.
헤딩, 헤딩 따야 돼.
항상 이런 역습 상황을 염두에 두고 있어야겠죠.
아니,
호날두
저 수비 붙이는 거 어떻게, 왜 안 되니?
발기술이 좋은데요. 살짝 길었습니다.
어? 어허허.
은돔벨레, 델리알리, 케인,
패스를 바로 안 하네. 옛날처럼.
좋은 찬스.
아.
아, 패스가 조금 기네요.
어?
호날두, 마커스 래시포드
다행입니다. 이제, 아, 다행이네. 다행인 건 어차피 졌어, 지금.
옵사이드죠.
졌어, 졌어, 졌어. 질러야겠다. 헤딩 떨궈야겠다. 아, 또 갖다 바치는구나. 아니, 이거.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laughs> 아니, 무슨 왜 이렇게 대문 열어두시 다 열리는 거야, 이거 수비.
마커스 래시포드 열렸어요. 앞으로 찔러줍니다.
미치겠네.
터치아웃, 던지기 기회가 주어집니다.
우와! 저! 뭐야? 왜 자빠져?
지오바니 로첼소 끊었습니다. 직접 때리나요? 때리나요?
아.
폴 포그바, 폴 포그바 한 번에 롱 패스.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좋은 압박입니다.
아, 이게 왜 파울이에요?
브루노 페르난데스.
족발로 제대로 뺏었는데, 정면에서.
네, 이건 파울이네요. 마커스 래시포드 스루 패스.
샷. 안 돼! 안 돼!
There will be 1 minute added time.
아, 대시가 R2다 보니까 진짜 또 핑계 대는 것 같지만. <laughs> 끝났네.
휘슬이 울립니다. 아깝게 패배했습니다.
에이, 졌습니다.
홍준희 해설위원, 오늘 경기 어떻게 보셨습니까?
전반전 대량 실점이 컸어요. 몸이 풀리기도 전에 일방적으로 당해버린 느낌이었거든요.
그렇네요. 고맙습니다.
Please take this opportunity.
プレイステーション。